방송 중이래.
잠깐만. 20명 들어오면 어떡해?
아, 따가.
너네 실망하지 마.
순정아, 너 이거 충전기 있어?
어, 있다.
근데 20명도 안.
너 하고 있어?
와, 진짜 아무도 없어, 지금. 한 명.
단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두 명. 얘 쓰고 있다. 7명.
댓글 써줄게, 언니.
나도 들어갈래.
11명.
야, 댓글 다 나 들어갈게.
19명. 20명 넘었어.
아, 20명.
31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뮤지컬 웨이스티드! 뮤지컬 웨이스티드입니다. 자.
야, 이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랑 어떻게
너무 오랜만이죠? 자.
언니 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혜 언니 팔로우 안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브레넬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철이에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저희는 뮤지컬 웨이스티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통합.
안녕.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안녕.
라이브 참여하기.
라이브 참여하기.
라이브 참여하기 어디에
라이브 참여하기.
이거를 보내야 되는데 라이브를.
어떻게?
참여 요청. 내가
안녕하세요.
잠깐만.
나 요청했어.
언니가 요청했대요.
오, 수락, 수락.
수락, 수락.
나도 넣었는데?
주에 처음 하는 거야, 나가? 나 한 1년 전에 했어요. 1년 전에.
여기서요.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
뭐야, 이거 몇 명까지 가능해?
웨이스티드 보러 오세요. 저희 오늘 식스 프루프 찍거든요.
와, 이거 다 같이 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럼 이게 뭐야?
어머, 세상에 200명이 다 돼가네.
200명이 다 들어갔어.
200명 넘었어. 230명.
300명에
얘도 있어요. 잠깐만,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저희 지금 정신이 없어.
저희 지금 다 라이브 중이에요. 너무 시끄럽죠?
정신이 없죠.
정신이 없죠.
이거 왜 다 같이 나와?
정신이 없지 않습니다.
죄송해요. 소리 줄였어.
저희도 어떻게 지금 라이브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알려주다가 이런 사태가 벌어졌어요.
야, 이거 하울링 된다. 하울링. 하울링 심해. 나가야 될 것 같아.
일단 소영이 나간대. 네.
나가?
네.
어떻게 소영이.
저희 아, 오늘 포미닛 중계를 하는군요.
지금 포미닛 중계하고 있대요, 언니.
포미닛 중계를 한다고 합니다.
뭐를 준비한다고?
연출님도 배우도 있습니다.
요청하기.
네.
어떻게 해?
저희 뮤지컬
웨이스티드. 이거 말하면 안 돼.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거 말고 나가야겠다. 어떻게 나가는 거야?
어떻게 나가? 아, 이거 한 명이 뮤트해.
웨이스티드 기대해주세요.
파이팅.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요? 근데 어떻게 나가요?
이거 어떻게 나가?
라이브 어떻게 하는 거야?
웨이스티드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시추 중이에요.
겹쳐서 들려요.
소리가 겹쳐서 들린대요.
라디오 같이 한 명이 뮤트할 수도 있어.
내가 뮤트했어.
나 뮤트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저희 오늘 웨이스티드 예진 언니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 왜 켰는지는 왜 말 안 해주고
서연
우리 시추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희 시추 중이에요. 웨이스티드 기대되죠? 여러분 시추 공개되나요, 저희? 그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점점 사람들이 줄어들어.
은혜 언니 너무 기대하고 있대요.
근데 잘 나온다. 엄청. 빨리 둘이 얼굴 보여줘.
저희
저희 자매입니다.
오.
나 아직도 어떻게 하는지.
<laughs> 웨이스티드 개막이 이번 주라니. 심지어 오늘 시추라고요? 티켓 사란 뜻이죠? 당장 달려갑니다. 오.
그러니까 라이브를 어떻게 키는 거야? 어, 귀여워.
저희 진짜 화기애애한 시추 현장입니다. <laughs> 자, 귀여운 주혜 언니.
종이 날려서 천장에 붙여버리는 남매들 기대합니다. <laughs>
아, 목소리가 안 들려요. <laughs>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희.
자, 이제 여러분들 저희는 가볼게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저희 진짜 엄청 재밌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안녕.
네. <laughs> 저희 대표님께서 노래 한 소절을 부르라고 하십니다. 네. 그렇다면, 다 같이 노래? 너무 기대되죠? 정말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재밌으실 거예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노래 한 소절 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저희가 한 소절을 불러드리려고 했는데 다들 너무 부끄럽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지금 다들 많은 분들이 나가셨어요.
아, 진짜.
<laughs> 저희 좀 아싸 느낌 있어가지고 저희가 네.
저희 아싸라서. 안녕.
안녕.
잘하고 올게요.
시츠 저희 오늘 밤 10시까지 할 예정이에요. 네.
빠이빠이. <laughs> 서로 하트.
<laughs> 서로. <laughs> 자, 네. 자, 그럼 여러분. 저희 한 1년 만에 라이브 방송을 한 것 같은데 공연장에서 뵙겠습니다. 또 자주 하도록 노력할게요. Glass Town <laughs> Wasted! 안녕! 고맙습니다. 또 나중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